안녕하세요. 어쩌다 농업하는 곰한마리 오곰한다의 오곰입니다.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업로드를 잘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영상을 꾸준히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저희가 이제 체험농장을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체험농장을 해보니까 이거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기존에 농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앞으로 이제 농업을 하실 분들은 체험농장도 어느 정도 고려를 해가지고 하시는 것도 괜찮겠다. 이제 농가 소득 중에서 일부는 이제 체험농장으로 어느 정도 소득을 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간단하게 체험농장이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떻게 시스템이 이제 대충 어떻게 돌아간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씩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체험 농장의 종류가 저는 사실 구분할 필요가 없다고 보는데 이거를 좀 구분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농촌 체험 농장이고요. 이제 인증 제도 같은 건 없습니다. 이제 농촌 교육 농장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는 이제 협회로 움직이던데 여기는 이제 인증 제도가 필요합니다. 예전에는 그 농림부 쪽에서 인증을 해줬는데 이제는 여기 사단법인 농촌 교육 농장 협의회에서 인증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꿈길이라는 데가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여기 꿈길 행사에 다녀왔죠. 근데 여기 꿈길은 인증 제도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교육부에서 이제 진로 체험이라든지 뭐 요런 거 부분에서 이제 무료로 4회인가 뭐 그렇게 하면은 그 인증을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농장에 저 학생들이 와도 되고 아니면은 출강을 나가셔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것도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봐 가지고 이제 자세한 정보를 다음에도 영상 만들 때 그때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 치유농장이 있는데 이 치유농장은 제가 아직까지 몇 년 전부터 이야기는 계속 들었는데 정확하게 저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한 4, 5년 전부터 저 치유농장 관련 법안까지 만들어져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카운셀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인증받기 위한 이제 여러 가지 절차가 좀 많이 까다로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유농장은 일단 제외하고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거는 요 부분이에요. 일반적인 농촌 체험농장. 이제 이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일반 농촌 체험농장은 일단 규제와 형식이 없어요. 어떠한 거를 구비를 해야 된다, 어떤 거를 해야 된다, 이런 거는 형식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다른 거는 약간의 조금 형식이 있죠. 그리고 프로그램에 제약이 없습니다. 내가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든 아마 다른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뭐 꿈길도 그렇고. 그렇지만은 농촌 교육농장, 그 교육농장에서는 교과 과정을 연계를 해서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는 게 있고, 꿈길에서는 마찬가지로 이제 진로에 대한 거에 대해서 그런 프로그램을 짜야 되는가 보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프로그램을 좀 짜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반 농촌 체험 농장은 누구나 만들 수가 있어요. 이제 뭐 한 200평 정도 이렇게 농사를 하더라도 농촌 체험 농장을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시간과 금액을 자유롭게 구성을 하고, 사실 큰 비용이 들진 않아요. 이거를 하는데 약간의 이제 좀 꾸밈과 포토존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을 정도의 이런 구성들, 이런 게 조금 필요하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죠. 이게 홍보와 유입하는 게, 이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프로그램도 잘 짜야겠지만은 홍보하고 유입이 제일 잘 돼야겠죠. 저희들이 체험 농장을 운영을 처음부터 설계를 했는데 여러 가지 팬데믹도 있고 이렇다 보니까 저희들이 운영을 안 했었어요. 안 하고 프로그램하고 이제 다 준비된 거를 가지고 있다가 작년부터 저희가 테스트로 한번 어떻게 운영을 하면 소규모 그룹, 이제 가족 단위로 오는 소규모 그룹과 이제 단체로 오는 거를 저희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며 인원이 몇 명이 필요하고 시간이 어떻게 구성이 되고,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작년에 한 하반기 정도를 운영을 한번 해봤었어요. 해보니까 수입이 생각보다 괜찮다. 아, 이것만 해도 고수익을 올릴 수도 있겠구나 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다음에는 좀 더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 구성으로 만들어 가지고 좀 더 다양한 프로그램, 그러니까 좀 구체적으로 하는 거죠. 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것, 가족으로 대상을 하는 것, 초등학교 대상으로 하는 것, 중학교, 고등학교, 성인부, 이렇게 저희들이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구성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그냥 저희가 준비한 것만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어떤 프로그램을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그대로 한번 저희가 재현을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저희들이 체험 농장을 하려고 준비했던 포스터입니다. 근데 이 포스터를 뭐 시내에, 그 다음에 농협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저희들이 이거를 배치를 하려고 했죠. 배치를 하려고 했는데 사실 이거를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이렇게 저희들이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들 팜플렛이에요. 저희들 농장에 오면 저희들이 요런 프로그램을 진행을 합니다 라고 이제 팜플렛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해놨었고요. 이거는 꿈길에서 저희들이 이제 등록을 시켜 가지고 저희들 농장을 이렇게 이제 소개하는 거를 이렇게 이제 페이지로 꿈길 교육청에서 올해 2024년도부터 배포할 거라고 이제 책자가 나왔거든요. 그 책자를 스캔을 한 거예요. 저희들이 이번에 문화체육관광부랑 여기 한국관광공사에서 스마트팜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이제 국내 국외에 이렇게 소개하는 스마트팜이 한 10군데가 선정이 됐는데 경남에서 유일하게 저희가 선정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나오죠. 스마트팜이란 이렇게 해가지고 뭐 비닐하우스 유리온실에서 뭐 사물인터넷, 그 다음에 ICT 이거를 접목을 해서 생육 환경을 원격 자동으로 유지하는 관리 농장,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스마트팜에 대한 이런 체험 농장을 소개를 한다고 한국관광공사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여기 이제 첫 번째 나오는 데가 충남 보령의 그린몬스터. 여기도 이제 고설재배죠. 이것도 고설재배로 해가지고 여기는 뭘 키우나요? 오이재배네요. 오이. 예. 여기 잎이 보니까 오이 잎 같아요. 이런 데도 아이들하고 놀러 가기 참 좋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서울 중구에 있는 넥스트온. 자, 보세요. 이건 이제 서울 중구잖아요. 서울시 안에서도 이런 체험 농장을 꾸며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 예, 그런 아이디어가 괜찮습니다. 멀리 안 가셔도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충북 진천의 만나 CA, 이거 아시죠? 카이스트 출신 4명의 친구가 아쿠아포닉스 이 기술을 해가지고 뭐 판매를 많이 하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공원같이 농장 앞에 공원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솔직히 카이스트 나왔는데 저거를 하고 있다는 게 조금 의아. 여기 투자를 엄청 받았더라고요. 한 100억 넘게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경기 화성입니다. 경기 화성의 송산포도 팜스토리. 여기 아마 그거 키우는 것 같아요. 샤인머스켓인가? 포도가 보니까 샤인머스켓 같은데, 흑진주 스마트팜 농장이네요. 대한민국 품질 상위 1%. 야, 멋있습니다. 이런 것도 뭐 포도 따기 체험, 와인 만들기, 손수건 염색하기, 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저희 농장이죠. 경남 김해의 이제 신기원팜, 이렇게 해서 저희들 이제 가족 단위, 그 다음에 미래농업 체험, 이렇게 2시간 코스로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뭐 저희 농장은 저희 영상 계속 보시니까 뭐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전화번호하고 이거는 지금 삭제를 해놨는데 검색하시면 다 나올 거예요. 이제. 네. 그리고 서울 동작구의 팜에이트, 대단한 회사입니다. 지금 마트에 가시면 왜 샐러드 박스 이렇게 나오죠. 여러 가지 야채를 막 담아 가지고 나오는 샐러드 박스를 거의 여기서 다 나오거든요. 팜에이트 제가 알기로는 연 매출 한 800억 정도 그렇게 하는 회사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아는 그 회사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 팜에이트라고 하는 회사가 그러니까 식물 공장이죠. 실내에서 키우는 수경재배 하는 회사 중에서는 아마 제일 규모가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농장에 비해서 저희는 굉장히 초라한데 저희가 어떻게 선정이 됐는지 좀 의아합니다. 여기도 포천 딸기 힐링팜이네요. 경기도가 또 있네요. 다른 지역이 없네요. 강원도도 없고. 네. 그 스마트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관광 프로그램 이렇게 있죠. 네, 가격 7만 원이네요. 우와, 가격이 좀 세네요. 3인 기준. 저희들은 저 정도는 아닌데, 저희도 세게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도 가격이 만만치 않네요. 역시 위쪽 지방이라서 조금 다르긴 한가 봅니다. 그리고 앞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 있을 거예요. 스마트팜 혁신밸리. 여기 경북 상주에 있고, 그 다음에 경남 밀양에도 있고, 전북 김제에, 그 다음에 전남 고흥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청년 농업 사관학교 같은 거를 운영을 하죠. 여기에 출신들이 나오면은 이제 스마트팜 자금을 최대 30억까지 지원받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경남 밀양 쪽에 이쪽에 좀 인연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입주를 할 뻔했어요. 여기 밀양에서 이쪽 시범단지로 한번 들어오는 게 어떻겠냐라고 했는데 저희 사정이 있어가지고 들어가는 거는 좀 차후로 미루기로 했습니다. 네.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이제 체험 농장 같은 거를 운영을 하잖아요. 네, 이런 거를 어떻게 하면은 체험 농장을 할 수 있을까? 어렵지 않을까? 근데 생각보다 좀 일거리가 많아서 그렇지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해보시면 재미도 있어요. 매주 아이들 놀러 와가지고 그 농장에서 막 이렇게 뛰어놀고 하는 거 보니까 마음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체험 농장을 한번 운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를 하기 귀찮으시면은 그냥 컨설팅 받으시면 돼요. 컨설팅 그냥 받으시는 게 오히려 더 쌀 수도 있습니다. 네, 노력하는 비용에 비해서. 그러니까 일반 체험 농장 요런 것도 한번 알아보시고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가지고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오늘은 권해드리는 영상이고요. 체험 농장, 저희 농장은 어떻게 운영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저희 프로그램을 가지고 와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